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운세입니다. 쥐띠분, 기대던 손을 이제는 거두고 스스로의 힘으로 서야 하는 날입니다. 외부의 도움을 기다리기보다는 묵묵히 쌓아온 실력을 꺼내 쓰는 편이 더 안정적입니다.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흐름을 막으니 할 수 있는 만큼만 정직하게 나아가세요. 연애운, 겉으로 보이는 분위기는 화사하고 풍성해 보이나 마음에는 풀리지 않은 감정이 남아 있습니다. 웃음 뒤에 숨긴 서운함이나 미해결된 문제를 외면하면 거리만 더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감정을 정리하고 솔직한 대화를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혼자만의 이익을 쫓기보다는 여러 사람과 가치를 나누는 일에서 성과가 생깁니다. 당장의 속도는 느릴 수 있으나 방향이 바르다면 결과는 분명히 돌아옵니다. 오늘의 선택은 단기 수익보다 장기적 신뢰를 기준으로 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소띠분, 가능성은 분명 있으나 아직은 성과가 드러나지 않은 단계입니다. 가야 할 길이 멀게 느껴질 수 있으나 이는 준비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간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잠재력을 의심하지 말고 지금의 노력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결국 바라던 목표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며 마음속에 쌓인 감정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혼자 끌어안고 버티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편이 좋습니다. 말로 풀어낼수록 감정은 가벼워지고 관계의 실마리도 함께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금전운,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늘어나며 신뢰를 바탕으로 일이 움직입니다. 혼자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협력과 지지가 따르는 시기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는 태도가 앞으로의 재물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역경이 있으나 이를 이겨낼 힘과 저력이 충분합니다. 눈앞의 위기는 오히려 내공을 단단히 다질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합니다. 에너지를 여기저기 분산하지 말고 한 곳에 집중한다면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희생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더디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으나 성실함은 결국 길을 만들 것입니다. 꾸준히 중심을 지키며 나아간다면 관계의 문제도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금전운, 여러 제안이 동시에 들어오며 선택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 좋아 보이는 조건보다는 현실성과 신뢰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도움을 받게 되며 신중한 선택 끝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의 손길이 다가옵니다. 경계심부터 앞세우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편이 흐름을 살립니다. 너그러움이 인연을 키우고 그 인연이 다시 좋은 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듯 마음이 부드럽게 풀리는 하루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 속에 묘한 연결과 도움의 기운이 함께합니다. 고마운 마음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할수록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금전운, 성과를 서두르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지금은 몸과 마음을 함께 기르며 준비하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흐름을 유지한다면 머지않아 기회가 문을 두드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용띠분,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기 쉬운 날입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더 얻으려고 애쓰기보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흐름을 가볍게 하는 편이 좋습니다. 큰 성과보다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이익이 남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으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믿음이 컸던 만큼 서운함도 크겠지만 고집을 조금 내려놓는 것이 해결의 열쇠입니다. 잠시 양보하면 의외로 상황은 빠르게 정리되실 겁니다. 금전운, 눈에 보이는 수익은 크지 않지만 마음의 여유는 오히려 깊어집니다. 세속적인 욕심을 내려놓을수록 판단은 맑아지고 선택은 단단해집니다. 귀인의 조언과 도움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뱀띠분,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하게 느껴질 수 있으나 방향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초반에는 더디고 답답하더라도 성실함을 잃지 않는다면 반드시 결실이 따릅니다. 조금씩 무게가 줄어들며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연애운, 막혀있던 문제가 기적처럼 풀리는 흐름입니다. 관계 속에서 새로운 성장의 가능성이 열리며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위기는 전환점이 되어 예상하지 못했던 큰 선물을 안겨줍니다. 금전운, 전반적인 상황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묵묵하고 신뢰할 만한 흐름이 이어지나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는 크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확장을 기대하기보다는 유지와 관리에 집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말띠분, 시야가 다소 좁아져 상황을 단면적으로만 바라보기 쉽습니다. 익숙한 생각에서 한 걸음 벗어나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는 각도가 바뀌면 판단도 달라지고 결과 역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연애운, 상대에게 자연스러운 끌림이 생기며 마음의 온도가 서서히 올라갑니다. 아직은 어색함이 남아있으나 대화와 교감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지금의 속도를 유지하는 편이 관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금전운, 겸손한 태도로 사람을 대했던 그동안의 행보가 기회로 돌아옵니다. 아직 앞이 분명히 보이지는 않으나 희망의 조짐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며 준비한다면 원하는 방향으로 흐름이 전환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양띠분, 목표는 이루어지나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초조함만 잘 다스린다면 오히려 더 기쁜 소식이 이어집니다. 전반적인 상황은 점차 좋은 방향으로 정리되어 갑니다. 연애운, 지나친 자신감은 자만으로 비쳐 갈등을 부를 수 있습니다. 열정이 과하면 상대에게 부담으로 전달되기 쉬우니 속도를 조절하는 편이 좋습니다. 심호흡을 하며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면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금전운, 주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과정은 다소 고되지만 끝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미 답은 알고 있으니 흔들림 없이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앞이 보이지 않는 듯한 상황 속에서도 뚫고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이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핵심 열쇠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문제를 풀어간다면 결과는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돌아옵니다. 연애운, 그동안 눌러두었던 감정이 순간적으로 터져 다툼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피해야 할 갈등이 아니라 꼭 필요한 정리의 과정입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관계는 한 단계 성숙해질 것입니다. 금전운, 갑작스러운 변화로 몸과 마음이 분주해집니다. 초반에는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적응이 이루어지면 흐름은 안정됩니다. 지금의 혼란은 일시적인 과정이니 차분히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닭띠분, 처음에는 다소 소란스럽고 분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바쁜 것에 비해 당장의 성과는 크지 않으나 흐름은 점차 안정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성실함을 유지한다면 결국 반응과 결과가 따라옵니다. 연애운, 초기에는 일이 엉키고 어려움이 겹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며 상황을 넘긴다면 관계는 오히려 단단해집니다. 지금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고 좋은 방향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크고 작은 문제가 반복되지만 해결 또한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예상보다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대응할수록 일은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새로운 것을 버리기보다는 지금 하던 일을 꾸준히 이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배우고 준비한다면 노력 이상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서두르지 않고 기본을 지키는 태도가 오늘의 운을 지탱합니다. 연애운, 막혀있던 문제가 기적처럼 풀립니다. 관계 속에서 새로운 성장의 가능성이 열리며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위기는 전환점이 되어 예상하지 못한 큰 선물을 안겨줍니다. 금전운, 하나를 내려놓는 대신 다른 하나를 얻게 되는 구조입니다. 과정에서 어려움은 있으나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하게 정리됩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굽히지 않는다면 결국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답답한 상황으로 곤란하던 중 우연한 만남을 통해 도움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혼자서 끌어안고 고민하기보다는 여러 사람과 상의하는 편이 해결을 앞당깁니다. 열린 태도가 인연을 부르고 그 인연이 상황을 바꾸는 계기가 되실 겁니다. 연애운, 분위기가 소란스럽고 마음이 어지럽기 쉬운 시기입니다. 해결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오히려 꼬일 수 있으니 한 발 물러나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을 가라앉히고 상황을 냉철하게 바라볼수록 실마리가 보이실 겁니다. 금전운, 뜨거운 열정으로 쏟아온 노력만큼 보답이 따릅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가 모이며 성과가 눈에 띄게 드러나는 흐름입니다. 성공의 기운이 올라오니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무리가 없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